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Debbie를 한번 준비해 보았는데요. 어, 제 데비 저번 소개 영상에서 한번 보셨었죠? 제가 팔월 달에 꽃가게에 가서 웃자란 Debbie를 샀었잖아요. 그때 웃자랐지만 색깔이 예뻐서 샀었는데요. 웃자람이 너무 심해서 여기, 어, 아직 웃자란 잎이 남아있는데 되게 길죠? 이 잎들이 굉장히 많았고 보기에도 되게 불안불안 금방 떨어질 것 같은 잎이었는데, 가을에 제가 햇빛을 많이 보여주고 그래서 지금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크고 있는 상태예요. 아직 크기는 작지만 네, 제가 원하는 대로 모양이 짱짱하게 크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줄기가 두 개잖아요. 어, 얘가 한 몸인데요. 어, 좀 잘라줬어요. 여기 너무 붙어 있어서 적심한 거죠. 적심해서 네, 다른 데다가 심어놨었고, 요 줄기에서 자구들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 자구도 예쁘게 나왔죠. 어, 그런데 이 위에 잎 때문에 가려져 가지고 되게 불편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두 줄기를 분리를 해주려고요. 분갈이도 해줘야 되고, 이제 봄이니까 어제 비가 오고 어, 오늘 햇살이 화창하게 정말 봄 같은 햇살이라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어, 그동안 웃자란 잎이 겨울 되면서 하엽도 지고 또 가을비 많이 맞고 막 이렇게 잎이 약해져서 후두둑 떨어지고 그래서 많이 정리가 됐는데, 잎이 잘 떨어지는 특성 때문에 어, 옆에 보시면 잎꽂이가 되게 많죠. 거의 구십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잎꽂이가 굉장히 잘 되고, 그래서 Debbie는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이 너무 큰 화분에다가 심으시면 흙이 많으니까 과습이 돼서 잎이 잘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적당한 크기가 좋은 것 같고, 너무 큰 화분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네, 크게 맞게끔 어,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흙이 많으면, 어, 흙 마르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습에 더 노출이 돼서, 어, 과습이 되고, 이런 생장점 있죠. 잎과 줄기에 붙어있는 이 부분이 약해져서 후두둑 떨어지는 현상이 이 Debbie가 좀 심한 것 같더라고요. 꽃 모양을 보시려면 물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 음, 그러면 화분 크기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큰 화분은 피해 주시고, 이제 봄을 맞이해서 네, 분갈이를 할 건데 두 줄기가 서로 분리돼서 성장이 잘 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자구들도 같이 심어주면서 색깔이 참 보라색 예쁘죠. 네, 지금 새로 난 잎은 약간 하늘색 빛을 띠고 있고, 빛을 못 받은 이 꼬지는 많이 초록색에 가까운 색깔이네요. 네. 그래서 빛이 모자라면 이런 색깔이 될 것 같고요. 어, 빛이 충분하면 이런 하늘색과 핑크색, 보라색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데비 예쁘죠? 처음에 이 아이를 데리고 왔을 때 세 개였어요. 줄기가 세 개. 그래서 너무 복잡해서 한 개를 띄어서 반 만들기 할 때 보셨죠? 거기다 하나 심었고, 이 줄기가 여러 개 있을 때 한 몸인지, 그러니까 군생인지 아니면 합식을 한 건지 뿌리를 파보지 않아도 군생인지 군생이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이렇게 하는데요. 큰 줄기 있죠? 긴 줄기, 큰 줄기. 이 부분 살짝 이렇게 흔들흔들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혼자 흔들거린다. 그러면은 따로따로, 이거 같이 움직인다. 옆에 있는 네, 작은 줄기들이 같이 움직인다. 그러면은 한 몸인 거죠. 네, 저는 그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파서 이제 직접 보시지 않아도 이렇게 살짝 흔들어 가지고 밀어서 살짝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지 그렇게 네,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Debbie를 살 때 두 개가 있었어요. 한 개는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그러니까 자구들이 많은 데비, 이 Debbie를 샀고, 한 개는 웃자라지 않았지만 얼굴 하나밖에 없는, 웃자라지 않은 얼굴 하나를 음, 정은이 이거 예쁘니까 이거 사시라고 추천을 했었는데, 저는 이거를 샀거든요. 웃자란 <laughs> 이거 사겠다고. 왜냐면 자구도 많이 있고 웃자라지만 이 웃자란 게 그렇게 뭐 나쁜 현상은 아니고요. 빛이 모자란다고 표현을 한 거니까, 대신에 빛을 많이 받으려고 어, 얘도 나름 노력을 한 거고, 웃자라지만 되게 건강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면 자구도 많이 생성하고 열심히 크려고 잎을 뻗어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웃자란 다육이가 나쁘다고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제 눈에는 아, 열심히 살아야지, 네, 그렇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네, 잘 산 것 같고요. 가을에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땅이 꺼졌어요. <laughs> 원래는 이 정도까지 흙을 채워줬었는데 한 일, 이 센티미터 쑥 내려갔죠. 흙을 많이 채워야겠네요. 분갈이 할 때. 아, 그리고 지난 햇빛 관리 영상에서 나왔던 메비나, 메비나 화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네, 관심을 가져주셨는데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네, 한번 파보겠습니다. 네, 대충 흙을 털어냈고요. 이 두 몸을 자를게요. 네, 소독을 했습니다. 이 칼은요.
이렇게 해서 한, 네, 한 일주일 정도 말리고 다시 예쁘게 심어줄 건데요. 이렇게 그대로 놓고 네, 말려줘도 될 것 같고, 어, 저는 이제 Debbie가 이제 새로운 화분으로 옮겨줄 때 이 화분으로 사용할 건데, 이 화분은 메비나 화분이랑 네, 같은 화분. 이 화분 재활용했냐고 여쭤보셨는데, 네, 예쁘다고 재활용한 거 맞아요. 밑에다 구멍을 네, 못으로 캉캉 뚫어가지고 재활용했습니다. 네, 이 통 무슨 통이냐면 메탈 소재의 어, 액세서리 같은 거 넣어놓는 통이에요. 약간 앤티크한, 그쵸, 여자들 블링블링한 뭐 귀걸이나 끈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넣어두는 두 개, 네, 잘 사용하지 않고 있어서 또 제가 이거 봄에 이렇게 심어놨었거든요. 다육이에 꽂혀서 예쁜 화분을 찾는 중에 네, 이 화분으로 선택을 해서 심었는데 예뻐요. 대신에 이게 스틸 소재라서 금속이에요. 그래서 이 구멍 뚫어서 혹시 하면 녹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녹슬지는 않았어요, 다행히. 그래서 한번 해보고 한개가 괜찮으면 사용하려고 그랬었는데 근데 괜찮네요. 그리고 얘도 금속이니까 열 전도율이 높아서 뿌리 건강에 좋아요. 알루미늄 캔 화분이 금속이라서 왜 좋은지 한번 과학적인 이유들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뿌리 건강에 좋은 이유들을요. 그러니까 열이 차지 않고 여름에는 또 겨울에는 얼지 않는 그런 금속의 특성이거든요. 빨리 이 열을 회전시켜주는. 궁금하신 분은 한번 캔 화분의 장점 영상 한번 더 보시고, 여기에다가 벽에 쓰는 굵은 못 있잖아요. 그 굵은 못을 집게로 찝으셔가지고 망치로 이렇게 세게 두드려서 구멍 내셔가지고 화분으로 재활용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인데요. 네, 제가 가을에 샀던 퍼플 딜라이트. 어, 그때 잎을 한 개, 여기 하나, 네, 웃자란 잎이 있어가지고 딱 한 개만 번식시키고 싶어가지고 잎꽂이를 했는데 딱 한 개만 됐어요. <laughs> 뗄 것도 없어가지고 잎이 몇 개 없어서. 근데 네, 한 개가 이렇게 딱 나왔어요. 원래는 딴 데 있었거든요. 스팸 통해서 따로 키웠었는데 어, 조금 컸길래 이쪽으로 옮겨줬어요. 저는 보통 네, 크면은 엄마 옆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심어주거든요. 근데 밭으로 했던 애기 다육이들은요, 엄마가 없어요. <laughs> 왜 없냐면 그 이파리를 나눔을 받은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름도 잘 모르고 어, 그거 하나, 둘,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같이 네, 크게 키우고 싶어서 또 뭔지도 모르니까 궁금하기도 하고 빨리 키워서 어, 이렇게 싱글 화분에다가 따로 심어주고 싶어서 그렇게 밭으로 만든 거고요. 그러니까 거의 점이었거나 애기가 나와도 점이었거나 그냥 잎만 나눔 받은 그리고 아주 작은 자구들 그렇게 나눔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또 저는 그런 작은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 아이들 빨리 키우고 싶어서 또 봄이 찬스잖아요. 음, 쑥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 이 퍼플 딜라이트 애기가 좀 엄마랑은 다르게 되게 빵빵하죠. 무슨 호빵도 아닌 것이 붕어 입술 같기도 하고 되게 빵빵하죠, 모양이. 그래서 얘 보고 좀 웃었는데 어, 햇빛을 많이 봐서 좀 빵빵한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통통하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네, 재밌고 귀엽네요. 어, Debbie랑 비, 색깔이 비슷한 딥시, 그 핑크핑크한 예쁜 딥시 겨울 보내면서 그때 옷 자랐던 못생긴 잎들이 지금 많이 하얘져서 거의 사라지고, 어제 비가 왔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커졌어요. 쑥 자랐어요. 비 맞으면 제가 쑥 자란다고 말씀드렸었죠. 얼굴 조금 커졌어요. 되게 예뻐지고 핑크색 물도 남아있고 예쁘네요. 이 아이도 어제 같이 비를 맞았는데 화분이 무거워요. 아직 비가 안 말라가지고 그래서 좀 더 커졌어요, 얼굴이. 네, <laughs> 너무 잘 자라네요. 자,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 시멘트 뚫는 네, 못을 이렇게 집게를 찝으셔서 네, 망치로 이런 식으로 뚫으시면 됩니다. 한 세 개, 네 개 많이 뚫으셔도 되고. 네, 이렇게 뚫어보았습니다. 네, 오 일 동안 Debbie를 네, 상처 부위를 말려주었고요. 이제 오늘 네, 심어주려고 합니다. 네, 금방 뚫었던 이 화분에다가요. 예쁘게. 네, 양파망 깔고 이렇게 약간 분리해서 심으면 잘 자랄 것 같고요. 이 꼬지 아이들 요 앞에다가 이렇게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면 네, 서로 가리지 않고 다 잘 크도록 이렇게.
흰 돌을 조금만 얹을게요. 얹고 좀 정리를. 이 주 전에 밭을 만들었잖아요. 일주일 뒤에 네, 비가 왔었거든요. 밤사이에 비가 많이 왔었는데 밭에 심은 아기들도 비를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이 주 정도 됐는데 아기들이 되게 많이 컸어요. 막 거의 두 배 가까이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깜짝 놀라가지고 밭이 꽉 차게 됐어요. <laughs> 벌써. 이거 완성한 다음에 좀 보여드릴게요. 네, 완성해보았는데요. 저는 Debbie 이렇게 심고 앞에, 어, 아기들 밭 형식으로 이렇게 넓게 해주었습니다. 봄에 폭풍 성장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네, 밭으로 왔는데 아가들이 되게 많이 컸죠? 이 주 만에 예, 빗물 많이 먹고, 음, 이게 너무 많이 커가지고, 아, 벌써 이 스티로폼 밭이 꽉 차려고 하고 있어요. 조금 공간이 있었는데, 어, 근데 비를 너무 세게 맞은 애들은 잎이 조금 떨어졌어요. 이렇게 크고 있고, 그리고 저번에 루비 네크리스 지금 청포도처럼 이렇게 막 탱탱하게 잘 크고 있어요. 되게 맛있는 청포도 같은 느낌이에요. 그때 좀 주름지고 약간, 어, 힘이 없었는데 비를 같이 맞았거든요. 얘도 되게 비를 많이 맞았는데 청포도 너무 싱싱하고 예쁜 것 같아요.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